이른바 고 장자연 사건의 증언자로 세간의 주목을 받은 배우 윤지오 씨가 경찰의 출석 요구에 3차례나 불응한 이유에 대해 현재 귀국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경찰은 25일 윤 씨의 후원금 사기, 명예훼손 의혹 등과 관련해 강제수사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앞서 경찰은 7월 23일부터 8월 16일까지 윤지오 씨에게 3차례 출석 요구서를 전달했지만 캐나다에 머물고 있는 윤지오 씨는 입국 계획이 없다면서 출석에 불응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보통 소환 요구에 3차례 이상 불응하면 체포영장을 검토합니다. 윤지오 씨는 현재 사기 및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고소, 고발당한 상태입니다. 윤지오 씨는 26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피해자와 증언자가 원하는 것은 진실규명, 명예회복, 가해자 처벌입니다라며 제가 현재 한국에 갈 수 없는 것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일주일에 2차례에서 4차례 물리치료, 왁스테라피 치료, 마사지 치료, 심리상담치료, 정신의학과 약물과 정신의학과 상담치료, 캐나다 현지 경찰팀과 형사팀에서는 수시로 저의 상황을 체크하기 때문이라고 한국에 올 수 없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